왜? 하기 싫어요? 엄마 배 아파요.
응. 배 아파요.
배 좀 봐주세요.
하나.
그럼요.
둘, 가이.
가위로 머리 해줄 거예요?
네.
알겠습니다.
하나님, 아, 갑니다.
네.
네.
괜찮아요?
괜찮아요.
네. 아이고, 아이고. <coughs> 고맙습니다.
좀 해줘.
네, 등 좀 봐주세요.
마요.
네.
많이 해줘.
네.
아팠어요?
네.
응.
배가 아파요.
응. 배가 아침 먼저 많이 먹었어요.
네, 아이스크림 많이 먹었어요.
응.
어떻게 해야 돼요?
어떻게 해줘?
<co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어떻게 해요?
어떻게 하죠?
응.
주사 맞아야 돼요?
네.
주사 좀 주세요.
아팠어.
아, 네, 아팠어요.
아팠어요? 둘 다 꼭
아이고, 고맙습니다.
기한다.
네, 귀 해주세요.
아팠어요?
네, 귀 아팠어요.
응. 어떻게 해야 되죠?
어떻게 해야 돼요?
응.
약 먹어야 돼요?
네.
아, 약 주세요.
아팠어요, 가가.
네. <laughs> 잘한다.
잘한다.
사랑이 의사 선생님 잘하네요.
응.
고맙습니다.
이것도
울고 있어요.
엄마, 엄마.
네, 엄마 아팠어요.
조절공.
조사꿍 해줄 거예요?
응.
가위인데요?
가인이냐?
머리 잘라줄 거예요?
어?
네, 고맙습니다. 싹둑싹둑. <laughs> 이제 예뻐졌네?
웃었다.
웃고 있어요. <laughs> 눈물 닦아줬어요?
네.
고맙습니다.
웃었죠.
<laughs> 아파요.
아파요.
네.
어.
어떡하지요?
어떻게 되죠?
<laughs>
<laughs>
웃기다.
웃기다.